자, 요 친구의 해가 요 친구래. 우리 딱 보자마자 밑에도 x가 있고 그 다음에 지수에도 x가 있죠. 그럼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 그렇지. 로그를 갖다 붙여주기로 했죠. 근데 로그 2분의 1을 붙여줘야겠네. 로그 2분의 1 붙여주시고, 근데 붙이면서 밑이 0과 1 사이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줘야겠죠. 따라서 예쁘게 한번 써볼게요. 그럼 로그 2분의 1의 x에 얘는 또 그 친구의 지수가 될 거니까 이 친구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 다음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로그 2분의 1의 4x 세제곱. 그러면 결국 얘 곱하기 얘가 되는 거니까 로그 2분의 1의 x의 제곱이 될 거고, 됐나? 얘는 따로 좀 째볼까? 로그 2분의 1의 4 더하기 로그 2분의 1의 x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 깔끔하게 t를 치환합시다. T 누구를? 로그 2분의 1의 x를 t로 치환해서 얘는 t제곱, 얘는 3t죠. 그러면 3t가 넘어와서 빼기 3t. 얘는 볼까요? 얘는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지. 그럼 마이너스 1을 앞으로 빼봐. 그럼 로그 2의 4니까 2죠. 그럼 마이너스 2죠. 넘어와서 플러스 2를 만들어 줍시다. 됐나? 그럼 인수분해 이렇게 해가지고 t는 1과 2 사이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고, 근데 이렇게 답을 찍으면 안 되죠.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싶은 건 t가 아니라 x의 범위니까. 그러면 1 로그 2분의 1의 x 이렇게 바꿔주시고, 얘들도 마찬가지로 로그로 바꿔주자고. 2분의 1, 2분의 1. 그러면 딱 1이 나오겠죠. 여기는 2분의 1의 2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줘야겠지. 그러면 진수끼리 비교할 건데 밑이 0과 1 사이므로 반대로 부등호 방향 반대로 가주자 이거죠. 요렇게 되겠네. 따라서 4분의 1과 2분의 1 사이니까 정답은 두 개 더해서 4분의 3 요렇게 정답을 내자고. 됐습니까? 오케이, 좋아요. 넘어갑시다. End.